자, 요거 신성검사 맞습니까? 팔레신을 쓰고 있고 보급형 커검이죠. 찌릿찌릿. 일단 사연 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만형 컨텐츠 시청합니다. 리니지M 4개월차 소중과금 유저입니다. 만만형이 유튜브를 보고 오랜만에 리니지라는 것을 다시 만나게 되어 신섭에서 게임을 시작하였습니다. 속 시원한 욕도 듣고 다른 사람들의 너시 성공을 보며 대리 만족하며 즐겁게 인생을 즐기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게임에 정말 젬병입니다. 지금은 인생 처음으로 게임의 재미를 느끼고 있지만, 하지만 최근 현타가 와서 리니지엠에 300만원을 쓰고 이게 뭐하는 미친 개돼지 같은 짓인가 싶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백진영의 노름에 놀아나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며 무과금으로 차근차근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 요즘 부담스러운 컨텐츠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만만형이 제일 잘하는 거 준비해봤습니다. 네버지 검지손가락을 믿습니다. 구레신 띄워주세요. 발레신을 쓰고 있지만 날아갈까 지르지도 못하고 밤잠을 설칩니다. 너무 찝찝해서 똥을 덜 닦고 나와서 거리를 활보하는 느낌입니다. 제물은 마망으로 준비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장소는 어디든 괜찮아요. 만만형이 제일 감이 좋았던 장소로 부탁드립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다시는 과금하지 말라고 정신 차리라고 저에게 욕 한 사발이 사주세요. 만만어. 본주님 일단은 300만원 썼군요. 리니지에다가 300만원 쓰고 봐봐요. 300만원 쓰면은 또 티가 안 나죠. 이제는 정신 차리고. 아, 마망 엄청 준비했군요. 오래신 3개. 오래신 3개에다가 그러니까 돈을 써도 표가 안 나. 그게 좀 엿같아. 나름 나름대로 쓴 건데. 축대인은 2장밖에 없는 거죠. 하나는 장으로 갈게요. 본장비인가요 이거? 300 썼는데 아 정말 너무 비효율적으로 과금을 하셨어요. 방송의 폐해야. 무조건 변신 인형부터 뽑으려고 하니까 다들. 자, 할게요. 자, 할게요. 바닥 없는데 300만원에 나왔으면 잘 나온 거지. 둘, 셋. 자, 왔어요. 300만원에 영변 하나 있으면은 나쁘지 않아요. 그건 맞는 얘기야. 바로 축대이 갑니다. 7! 바로 이어서 7! 자, 6, 7, 8. 여기에서 6짜리부터 사프를 들어갑니다. 본주님이 내신검에 축대이를 쓰는 거 보니까 굉장히 절실한 것 같아요. 하나 더. 그렇지. 6짜리. 야, 바로 7짜리 하나 남았는데요. 아, 8도 바른다고요? 아, 아까 이거 발라 그랬는데, 아, 8.
뚝배기왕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럼 놓쳤네.
본주님 7마망 가져갑니다.
아, 타이밍이 이렇게 그러니까 마지막 검이라서 재물 하나 더 갈라 그랬거든요. 왜냐면 그 다음 발랐으면은 떴거든. 6, 7 아니면 8. 나 8짜리 남길 줄 알았는데 8짜리 안 남긴다고 합니다. 안 남기는 거죠. 그냥 쭉 가는 거죠. 그걸 말씀해 주셔야 돼. 그래야 그걸까지 계산한다 바르지. 팔레시 쓸 겁니까? 아니 바를 겁니까? 바른다고요? 오케이. 그걸 말씀해 줘야 돼. 그래야 내가 그런 플랜을 A, B를 짜지. 왔어?
두 개, 세 개. 자, 지가 안 뜨고 배겨? 자, 대기. 자, 이럴 때는 잠깐만. 자, 감 알았어요. 왔어. 정확히 다섯 개째야. 다섯 개. 자, 내신검의 타이틀이 있거든요. 네 번지. 하나, 둘, 셋. 자! 내가 바로! 내가 바로! 그렇지. 대기. 일단 8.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입만 나발나발거리는 만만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재물 두 개 주고, 물론 연타야. 아, 알았어, 알았어. 딱 봐. 딱 알았어. 맞죠? 여기에서 재물 두 개 주고 가면 돼요, 바로. 네. 원래 연타였는데. 자, 갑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 제가 누굽니까? 예? 제가 누굽니까? 보조님! 그렇지, 떴지. 여지 없지. 여지 없지. 여지 없지. 여지 없지. 여지 없지. 이거는 뜰 수밖에 없지. 에이, 감히 깔끔하게 구레신. 이게 마지막에 바꾼 이유는 구레신이 앞에 게 뜰 것 같아서 앞에 거 뜨고 뒤에 거 팔아먹어라, 이런 의미로 내 각인을 발랐습니다. 저의 본주님의 배려. 배려, 배려, 배려. 아, 깊은 뜻이. 예, 팔레신을 딱 본주님 팔아서 여기에 또 아인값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계획이 있는 겁니다. 예? 그렇지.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레신 비싸요. 아, 참 정말 답답하다. 팔레신이 지금 시세도 없어. 봐봐. 내놓으면 팔려. 내놓으면 팔려요. 내놓으면 팔려. 최소 7천, 최소 6천, 15만 5천원. 거의 15만원. 15만원 적은 돈이냐고. 맞잖아. 15만원. 자, 본인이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접속해서 한번 구레신 한번 시승 한번 해보시고 팔레신은 꼭 파시기 바랍니다. 절대 바르지 마시고. 본주님 안녕하세요. 팔레신. 아, 이분도 팔레신 쓰고 있네. 와. 아, 이분도 참. 하여간 또 내신하면 또 이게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벌써 이게 또 소문 퍼졌네 또. 아, 돌아버리겠다 이것도. 형님을 한 번 더 믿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맡겼는데 십내신 실패해 주셔서 언제 줄지 모르는 TJ 쿠폰 기다려보던 중에 다시 구레신을 갖고 싶어서 부탁을 드립니다. 형님, 작년에 유튜브 영상 보던 중에 구레신 하는데 여러 자루 맡기면 너무 쉬워서 긴장감 떨어지니까 다섯 자루만 맡기라고 하셔서 딱 다섯 자루 준비했습니다. 구레신 가능하시죠? 재물은 뭐 몇 개 준비했는데 혹시 칠면각 뜨면 본장미니까 남겨주시고, 혹시나 정말 혹시나 보망도 칠 뜨면 남겨주세요. 이번엔 믿어도 되겠죠 형님? 잘 부탁합니다. 아, 예전에 십내신을 맡겼는데 제가 못 뛰었죠.
합니다.
시검은 이 확률적으로 너무 낮잖아요.
여기가 피카츄 라이츄로 진화시켜.
다섯 자루만 준비했다. 다섯 자루면은 뭐 일단 띄워볼게요. 일단 설레발 안 칠게요. 중요한 거는 앞에서는 7짜리가 하나 있었어. 7짜리가 하나 있어가지고 6짜리 5개면은 7짜리 3개 띄우고 8짜리 2개 띄웁니다. 예, 그렇게 가야 돼.
그런 플랜으로. 아니요, 안 쫄았어요. 나는 뭐 늘 준비돼 있지 뭐. 자, 하나 발라볼게요. 타이밍이라서. 오늘 뭔가 잘 붙는 날이에요. 그런 날이 있어요, 여러분들. 일도 잘 되는 날이 있고 뭔가 드립도 잘 되는 날. 자, 왔어요. 자, 일단 다시 간을 보고, 자, 바로 갑니다. 이상하게 뭔가 바르면은 데이가 착착 붙는 날이 있죠. 뭔가 착 착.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긴장해야 돼요. 왜냐, 앞에서 두 개 날라갔기 때문에 여기에서 재물. 자, 똑같은 패턴. 자, 왔어요. 이제는 그냥 가야 돼요. 그냥 가기에는 내신이 두 자리밖에 없다. 자, 대기. 좋아. 날라갈 타이밍 때 명갑을 가라. 그렇지. 가라. 그렇지. 가라. 그렇지. 가라. 그렇지. 가라. 그렇지. 가라. 가라. 왔습니다, 본주님. 저는 자신이 있어요. 6짜리 뒤집으면 9짜리입니다. 다 왔어요. 코앞입니다. 소나기는 피해갔다. 소나기가 개면 어떻게 되죠? 미세먼지가 없고 날씨가 맑고 청량하고 신선하죠.
참참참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7!
위미음.
한 자루로 6, 7, 8, 9 3단계 업하는 레전드. 소나기가 끝났습니다. 날씨는 막을 수밖에 없어. 일단은 7. 자, 장마철이네요, 본주님. 자, 빠르게 꺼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다 썼나봐요. 자, 빨리 왔네요, 장마가. 여름이 안 왔는데.